있습니다. 윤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윤하님이 토니 유권자로 이번에는 투표를 직접 진행하시니까 투표는 어떻게 잘 마치셨는지, 아니면 투표는 앞으로 진행될 예정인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이런 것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전 지난 한 달간 매우 바쁘게 살았다고 볼 수 있고요. 씨제이 뮤지컬에서 제작하는 미국 첫 작품인 어거스트 러쉬 뮤지컬이 시카고에서 트라이아웃 공연을 무사히 올렸고, 뉴욕에서는 이번 시즌 신작들을 관람하느라 정신은 없지만 아주 즐거운 낮과 밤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씨제이 뮤지컬이 이번 해부터 아주 영광스럽게도 토니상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유권자 자격이 주어져서 총 서른네 개 작품의 신작들을 열심히 다 검토했고 평가까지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이 투표 과정은 이번 해부터는 온라인상으로 이루어져요. 원래는 오프라인상으로 했었는데, 그래서 작품을 다 일단 다 봤는지 언제 봤는지를 다 이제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보지 못한 작품이 있다면 해당 작품이 어, 후보로 올라가는 부문에는 저희가 selection 할 수 없는 그런 제도가 신설이 됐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저희는 다 봤기 때문에 총 스물여섯 개에 달하는 부문에 대한 투표를 다 진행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총 전체 투표권자들이 몇 명 정도 되는지,
올해에 등록된 유권자는 팔백사십육 명이라고 저는 들은 것 같아요. 그중에는 브로드웨이 리그 정회원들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고, 그 외에는 브로드웨이에서 일하고 있는 노조와 조합들을 대표하는 그런 구성원들도 유권자의 자격을 갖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 유권자는 물론이고 아시아계 유권자들도 아직 굉장히 희귀한 편이라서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한국, 아시아, 유럽권의 많은 유권자들을 섭외하는 것이 토니상의 어떤 취지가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니어워즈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주셨는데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 구독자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요 시상식의 권위와 역사 등에 대해서 짧게 교양 지식처럼 한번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어, 토니 어워즈는 공연계의 가장 대표적인 시상식 중에 하나고요. 천구백사십칠 년 뉴욕에서 거행되고 있는 시상식입니다. 미국의 사 대 엔터테인먼트 대중문화 시상식이라고 할 수 있는 에미, 그래미, 오스카, 그리고 토니, 이 네 개를 묶어서 이지오티, 이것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대명사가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시상식이자 하나의 축제이고요. 어, 토니상이란 이름은 미국의 유명 여배우 겸 공연계 인사였던 안토아넷 페리의 어, 애칭이었던 토니에서 따온 것이고, 세계 공연계의 가장 최대 시상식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날 모든 후보작 발표를 마쳤습니다. 그중에서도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최우수 뮤지컬 작품상의 후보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는지 부탁드립니다.
어, 토니 어워즈의 꽃은 아무래도 최우수 뮤지컬 작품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상을 받은 작품은 티켓 판매 수가 바로 급상승하는 그런 효과까지 거머쥐게 되는데, 그래서 가장 치열하기도 하고 가장 많은 화제가 되는 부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올해는 총 다섯 개 작품이 후보에 올랐는데 첫 번째 작품은 Ain't Too Proud라는 작품이에요. 네, 미국 흑인 음악 역사의 한 획을 그은 The Temptations라는 남성 오인조 보컬 그룹의 삶과 음악으로 만든 주크박스 뮤지컬이에요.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음악을 추억하는 브로드웨이 중장년층 관객들의 사랑을 아주 많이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 두 번째 후보작은 비틀쥬스라는 작품인데 팀 버튼 영화의 원작의 죽음과 사후세계, 가족과 외로움 등 어, 아주 심각한 소재를 유머러스하게 환상적인 비주얼로 빚어낸 판타지 뮤지컬이라는 게 특징이고, 어, 앞으로 개막할 물랑루즈의 연출가, 해밀턴의 무대 디자이너, 그리고 라이온킹의 puppet 디자이너가 참여한 이 작품은 어, 이번 후보작 중에 가장 규모가 크고 화려한 작품이라고 예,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 작품은 hadestown이라는 작품인데요. 제목은 좀 생소하지만 최다 부분 노미네이트된 화제작입니다. 어, 그리스 신화인 오르페우스와 유리디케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 이 뮤지컬의 가장 놀라운 점은 이 작품의 극작, 작사 그리고 작곡까지 한 어네이어스 미첼이라는 사람이 뮤지컬을 처음 하는 신예 싱어송라이터라는 점인데요. 어, 데뷔작으로 홈런을 치고 있는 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 계기로 이 여성 크리에이터들이 신진 브로드웨이 파워 플레이어로 자리를 굳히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네 번째 작품은 The Prom이라는 작품이에요. 참고로 prom이라는 거는 고등학생들을 위해 열리는 일종의 학내 댄스 파티인데요. 주로 남학생과 여학생이 짝지어 참석하는 이 prom은 미국에서는 전통의 학교 행사라고 합니다. 이 작품은 네 명의 한물간 브로드웨이 배우들이 성적 정체성이 다르다는 이유로 학교 prom에 못 가게 된 한 여고생을 도와주러 학교로 찾아가면서 벌어진 해프닝을 다룬 어, 코미디인데요. 후보작 중에서 흥행적으로 가장 열세의 작품이지만 다양성과 관용의 미덕을 추구하는 뉴욕 공연계에서 핵심 지지층을 보유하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작품은 어, 동명의 영화를 원작으로 한 투치라는 작품인데요. 어, 이 영화의 다소 올드했던 젠더 감수성을 이천십구 년에 맞게 업데이트했다는 평을 들으면서 평단과 관객으로부터 골고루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작품이고, 공연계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있는 한 무명 배우가 얼떨결에 중년의 여배우로 분장해서 감쪽 같은 이중생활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담은 이 작품이고, 겨울왕국에서 한스 역을 맡았던 산티노 폰타나라는 배우가 여장남자 일 인 이 역의 주인공 역할을 분하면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첫 번째 이제 유권자로서 토니어워즈를 참석하시는 기분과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해 여름부터 이번 시즌이 이제 시작하면서 나름 부지런하게 이번 시즌 후보작들을 다 챙겨보면서 이 관계자들과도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작품을 보는 입장이 관객의 입장에서 나름의 평가자의 입장으로 바뀌다 보니 작품들의 강점과 고유의 특징들을 조금 더 유심하게 들여다보게 된 계기가 됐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영미권 출신이 아닌 토니 보터가 아직은 드문 편이라서 저희를 시작으로 해서 영미권만이 아닌 한국 그리고 좀 나아가서 아시아 출신 토니 유권자들이 더 생겨서 우리의 관점과 생각이 이 시장에 더 녹아들 수 있으면은 서로에게 더욱 유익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토니상 유권, 어, 유권자로서의 권리를 행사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윤하님. 오늘도 너무 재밌게 잘 해주셔서 편집만 남았네요, 이제.
네, 음,
<laughs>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바이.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